그런 게 이렇게 지나가다가 좀 불쌍한 사람 보면 돈은 없으니까 돈으로는 못 해줘도 도움을 주고는 싶어 하거든요. 오지랖인지 착한 마음인지 몰라도.
착해. 너는 겉과 속이 달라.
어, 맞아요. 그거는 솔직히 맞아요.
너는 양면의 칼날이기 때문에 너는 겉으로는 야 이 씨발 너가 이래도 속으로는 내가 좀 말이 셌다.
음,
아, 내가 만약에 저 말 들었어도 아 진짜 좀 아팠겠다.
음.
어? 그리고 뒤돌아서면 또 미안해지고. 어? 넌 마음 자체가 여려. 어쩔 수 없어. 이건 타고 태어난 천성인데. 하지만 드센 여자다.
<laughs> 네.
한 가닥은 해먹을 여자다.
아, 얌전하게 나이 먹고 싶었는데.
그러니까 아이고 너 얘 거울 어딨어? 야, 야, 어?
<laughs> 안 볼래.
야, 너가 얌전하게 살 얼굴이니? 네 팔자 네가 잘 알지? 올해 봄에 가을부터, 어? 봄 가을부터 정말 네가 바라는 바가 이루어져요.
네.
그러니 힘차게 열심히 그리고 운동 조금 하자.
네, 살 빼야죠. 살이
당은 괜찮니? 그래서?
네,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 그래서 유산되는 게 당뇨 때문인가 생각을 했었거든요.
그것도 없지 않아 있어.
그쵸?
그러니까 좋은 생각하고 저 부인과 한번 가봐.
근데 걔 이제 진짜로 가려고요.
부인과 가서 너 몸이 약간 냉해.
아,
어? 이게 한마디로 여기가 불이면 배 쪽은 물이거든. 불이 뜨거우면 물이 올라와서 데펴주고 물이 차면 불이 내려가서 좀 미지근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 순환이 뭐가 안 돼 보여.
응, 응, 응. 아,
오장육부의 순환이. 그리고 나쁜 기운은 없다. 올해 어쨌든 운세가 삼재지만 악삼재가 아니라는 걸 명심해.
네.
성격 좀 죽이고.
아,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
응? 근데 이런 말해서 미안하지만 운명의 남자를 만났다.
진짜요? 음.
애증의 관계라 그러나?
어, 저는 그래요. 진짜.
이게 뭔가가 너도 의리를 지켰어.
음,
너도 의리를 지켰고 서로가
그런 것 같아요.
이렇게 잘 생각해봐. 너희네가 인연이 되려니까 운명의 사주팔자대로 만나려니까 만난 거야.
음,
너도 너 이상형에 바랬던 남자랑 가까웠겠니?
맞아요, 처음에.
그리고 여기도 이상의 여자였겠니? 서로가 너는 내 운명.
뭐, 해봐야겠다.